제가 원래 밀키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집에서 제가 혼자 해먹는 거. 근데 그렇게 이제 채소를 검색하다 보니까 만들어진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된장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된장찌개를 해보려고 하다가 칼국수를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서 또 바지락이 좀 남아가지고 바지락도 같이 넣어서 바지락 된장 칼국수입니다. 어, 보시면 찌개에 들어가야만 할 그 야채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야채를 한번 꺼내서 놓겠습니다. 자, 한 스푼 가득 모자랄 것 같아요. 한 두 스푼은 얹어야 될 것 같아요. 큰 국자로요. 음, 이거 캡슐 그 아무튼 그거를 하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된장찌개인데 된장찌개는 고추장과 된장의 비율을 반반해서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야지 식당에서 먹는 맛이 난다고. 그래서 일 대 일의 비율로 이 친구들을 넣어줄 겁니다. 한 스푼 크게 넣겠습니다. 고추장도 방금 된장처럼 한 스푼 크게 넣겠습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면을 넣어야 되니까 그 전에 바지락을 먼저 넣도록 하죠. 찐 국물 맛을 내주는 아주 효자입니다. 효자. 청양고추 두 개만 썰어서 넣도록 할게요. 귀찮으니까 가위로 할게요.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끓고 있네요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괜찮은데? 그냥 이대로 칼국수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간이 운 좋게 잘 맞았네요. 빨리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한 이 정도? 한 오백 원 하나 정도 이 정도 넣을게요. 자, 그러면 이제 면이 다 익었거든요. 이제 이거를 그릇에다 옮겨주도록 할게요. 아, 생각보다 아까 면 되게 조금 넣은 것 같은데 이렇게 면이 익고 나니까 엄청 많아요. 여러분들도 면 양 조심하세요. 이거. 저 평소 먹는 거에 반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나 많아요.
자, 어, 어떻게 보면 장칼국수 같네요. 그러면 바지락 된장칼국수 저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.